안녕하십니까. 대학미래연구소 소장 이재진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요란했던 황금돼지띠 수시 경쟁률 분석 및 결과 예상, 그리고 올 정시는 입니다. 작년보다 애들이 늘었다고 수시 쓸 때 좀 겁먹으셨던 분들이 꽤 많았어요. 찾아오신 분들의 거의 90% 이상은 애들이 많다, 그래서 겁난다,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. 단적인 예를 한번 볼까요? 황금돼지띠의 공포입니다. 뉴스예요. 황금돼지띠 수험생 11% 증가, 높은 경쟁률 예고. 실제 교육통계 사이트 보게 되면 작년 고등학교 학생 수가 40만 6천이었는데 올해 고3 학생 수가 45만 3,812명으로 이렇게 수치 따져보게 되면 11%가 맞기는 해요. 근데 여기에는 특성화고도 있거든요. 대안학교도 있고. 그래서 이걸 일반고 기준으로만, 특목자사고는 정원이 있으니까 논외로 하고 보면 일반고는 3.9만 명 증가했어요. 9.13% 증가했죠. 제 상담 때 이 숫자 외워오신 학부모님도 계시더라고요. 저게 무슨 의미인가? <laughs> 어쨌든 그러니까 일반고는 3.9만 증가했는데 실제 올해 수능 접수 현황 보게 되면 3만 1천으로 생각보다 많이 안 늘었어요. 3만 명 늘었거든요. 수험생이 34만에서 37만으로 3만 늘었는데 이 정도의 높은 경쟁률을 예고할지는 사실은 아니잖아요. 제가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한테 그랬거든요. 설사 인구수가 11% 증가하더라도 경쟁률이 10대 1에서 11대 1 가는 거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라는 얘기를 했어요. 자, 그러면 실제 인서울대학 기준으로 수시 경쟁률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좀 살펴보고 수시 예상해보고 정시까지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소재지입니다. 서울 소재지 대학 기준 정원 내 종합 논술 교과 2025, 2026이에요. 가장 폭발적으로 는 건 논술이죠. 33만 건에서 39만 건으로 5만 6천 건이 증가했어요. 건입니다. 그리고 종합은 29만 8천 건에서 31만 건으로 11,000건 증가했어요. 경쟁률은 이건 큰 변화가 없다고 봐야 되겠죠. 논술은 한 7대1 정도 올라갔으니까. 교과 보세요. 교과는 10만 1000에서 10만 500으로 떨어지고 경쟁률은 1대1 정도 떨어졌습니다. 여기가 박살날 거예요. 교과는 5대1이 안 되는 대학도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교과를 좀 많이 지원시켰고요. 숫자를 보면 비슷하죠. 그러니까 교과와 종합 경계선에 있는 학생들이 종합으로 많이 가는 것 같고요. 이게 또 모의 지원 영향도 무시 못해요. 뉴스 보게 되면 모 회사 모의 지원이 30% 늘었다고 그러잖아요. 대체로 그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교과를 돌려보면 소신이 나오고 종합을 돌려보면 적정이 떠요. 애들이 다. 그 여기는 소신 나오고 여기는 적정 나오니까 경계선 걸려있던 애들이 다 종합으로 막판에 쏠린 거예요. 실제 9월 달쯤에 상담했던 학생들 대부분이 교과 종합 막 고민하다가 결국 종합으로 쓰더라고요. 그런데 경쟁률은 보세요. 교과랑 종합은 크게 늘지도 않고 오히려 감소했죠. 왜냐? 겁먹어서 그래요. 학령 인구 늘었다고 하니까 겁먹어서 자꾸 선호도가 높은 대학 못 쓰고 계속 내려가는 거죠. 입시에서 11% 인구가 늘었다는 공포감이 갖는 위험함이 결국 하향 지원으로 이루어지는 거죠. 논술 왜 많이 썼겠어요? 내신 안 되고 활동 없으니까 논술로 가는 거예요. 그럼 내신도 안 좋겠죠. 수능 최저 믿고 논술 준비에 쓴다는 거 아니에요. 결국 상대적으로 하향 지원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이게 경기 인천도 보게 되면 논술만 늘었어요. 교과랑 종합은 전년과 비슷합니다. 결국 total sum으로 보게 되면 서울 소재 대학은 5만 건 늘었고요. 제가 다른 자료를 보니까 전국 지원 건수가 12만 건이 늘었습니다. 12만 건. 그러면 서울이 5만 건 늘고 지방이 7만 건 늘었다는 얘기잖아요. 왜 지방이 7만 건 늘었을까요? 단순하게 보게 되면 학령 인구가 증가했던 것도 있고 학생들이 인구가 늘었다고 하니까 과도하게 상향을 못하는 거예요. 그리고 모의 지원이 너무 과열돼 있어서 아이들이 교과 잘 못 쓰고 그랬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공통적으로 올해 나타난 특징인데 작년보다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인구는 늘었어. 그래 겁나. 근데 재수는 싫어. 그런데 어느 대학 이하는 또 싫어. 이게 모순이 되는 명제들이죠. 재수는 싫은데 어느 대학 이하는 싫어. 그 대학을 써야 안전한데 그 대학을 쓰면 재수한대요. 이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요. 이런 학생들 되게 많아요. 그럼 보통 어떻게 되냐면 어느 대학 이하를 정시 때 써요. 보통. 마음이 그 대학이 없잖아요. 한 학기 그냥 다니는 둥 마는 둥 하다가 반수로 이어집니다. 수능이 잘 나올까요? 반수해봤자 6월 말부터 시작하는 건데 6, 7, 8, 9, 10 대략 5개월이거든요. 제가 이런 학생을 작년에 많이 만나봤어요. 정시 상담 때. 보통 이 걸어놓는 대학이라고 그러잖아요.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그냥 생 재수하면 부담스러우니까 뭐 하나 걸어놓고 하는데 문제는 이 반수로 걸어놓은 대학들이 돌아갈 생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 걸어놓는 의미가 별로 없는 거죠. 그래서 생돈 날리는 거예요. 뭐 저도 생돈 많이 <laughs> 날려봤지만 제 아들 때문에. 어쨌든 이런 패턴이 좀 더 심화되고 있다. 그리고 이게 또 하나 나타난 특징인데 막판 눈치 작전이 심하다 못해 너무 할 정도예요. 이게 정시 수준으로 문의가 계속 들어오더라고요. 선생님 경쟁률이 어떻게 되는데, 아니 종합이 경쟁률이 뭐가 의미가 있으며 논술의 경쟁률이 뭐가 의미가 있겠어요. 물론 교과는 좀 경쟁률 의미가 있겠죠. 이게 교과는 거의 안 물어봐요. 종합하고 논술만 죽으라고 물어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8월 31일 학생부 마감일 이후에 상담 신청이 되게 많았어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떤 현상이냐면 끝까지 뭔가 기다려서 서류가 완성돼서 뭔가 확인해 보겠다 이런 얘기인데, 이게 또 뭐까지 이어지냐면 요즘에는 인공지능이나 챗GPT로 내 학생부를 좀 보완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 종합전형이 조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느낌이냐면 교과는 안 되겠는데 종합은 좀 되지 않을까? 제가 또 놀랬던 게 제가 모 대학 교수사정관 교육도 하는 사람입니다. 종합전형에 대해서 좀 알아요. 남들보다 조금 더 압니다. 제가 서류를 한참 보고 있는데 얘는 종합전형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 대학 모의 지원으로 해서 인공지능 돌려보니까 적정이 뜨는 거예요. 학생부 종합전형 적정이 이게 뭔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학생들은 자기 학생부가 마지막 나왔을 때 그때까지 기다려서 그때 상담 신청한 분들이 꽤 많았거든요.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기다린다는 뜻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비유가 맞겠죠. 내 몸이 아픈데 병원에 빨리 안 가고 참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하는 거예요. 아니 이때 학생부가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 죄송하긴 한데 2학년 때까지 잘했으면 3학년도 잘하거든요. 2학년 때까지 부족한데 3학년 때 갑자기 달라진다? 사정관들도 의심해요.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서류가 마무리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 보게 되면 3학년 1학기 때 서류가 붕 떠요. 교육과정 외 내용도 꽤 많고 사정관들이 별로 안 좋아할 내용들을 막 써서 갖고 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빨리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3학년 1학기 학생부를 이렇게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의견을 드리거든요. 그럼 뒤에 오시면 어쨌든 자기가 생각한 대학들만 기준해서 얘기를 하고 피드백을 받으시잖아요. 늦게 오시면 제가 새로운 카드를 꺼내드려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향이 좀 많아요. 왜냐면 7월, 8월 두 달 동안 학생부 마감하면서 이 대학 쓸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어느 정도는 좀 뒤집거든요. 그러니까 갖고 오신 대학이 한 5개다. 3개 정도는 제가 뒤엎어요. 요 대학보다는 요 대학이 낫고 이 전형보다 이 전형이 낫다라고 바꾸거든요. 그럼 여유가 있으면 아, 이렇게 쓰면 좀 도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접수 즈음에 오시잖아요. 못 바꿔요. 제가 마지막 상담이 접수 기간 중에 밤 10시 하나 있었는데 못 바꾸시더라고요. 그럼 이 분위기가 정시까지 이어지지 않을까요? 이어지겠죠. 끝까지 기다렸다가 쓰실 거란 말이에요. 아마 12월 24일을 제가 잡았는데 이게 수시 2월 인원 확정되는 날입니다. 그리고 31일 날 마감이잖아요. 이때 또 상당히 폭주할 거예요. 좀 미리미리 받아놓으시면 제가 부모님이나 학생들보다 대학을 폭넓게 볼 거 아니에요. 어차피 모의시험 볼 텐데 모의시험 계속 찾아봤자 나만 그거 보는 거 아니거든요. 다 똑같이 보잖아요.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우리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답답하면 누구를 찾아가서 의견을 들어보잖아요. 그럼 미리 좀 오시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드릴 텐데 그때 오시면 마음이 급해요. 그리고 찾아오셨던 대학들 확인받기 바빠요. 그러시면 좀 힘듭니다. 제가 <laughs> 매년 보면 좀 빨리빨리 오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 가지 얘기도 꺼내고 뭐 재수를 한다고 하게 되면 재수에 대한 조언도 하고 뭐 반수에 대한 조언도 하는데 이때 오시게 되면 보통 다 결정해 갖고 오시거든요. 그냥 생각을 해보세요. 모의지원 나만 보는 거 아니잖아요. 정시 지원자가 대략 15만에서 16만 명인데 모의지원은 보통 한 11만 정도 쓰거든요. 12만 가까이. 나만 아는 전형은 없거든요. 모두 다 아는 전형은 있지. 그래서 좀 다른 시각으로 데이터를 해석을 하고 군을 조합하게 되면 좀 달라지는데 마지막까지 기다리는 건 전 조금 권하진 않습니다. 이게 모의지원 데이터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분들은 늦게 오라고 좀 얘기 많이 하거든요. 왜냐면 이게 데이터 계속 올라가니까. 그건 모의지원이잖아요. 실지원이 아니고. 그러면 그 모의지원과 실지원의 차이를 잘 읽어서 미리 얘기할 수도 있는데, 수시 얘기하면서 정시까지 얘기했지만 뭐 수시는 논술은 뭐 성적의 의미가 있겠습니까? 애들이 많이 썼는데 그냥 내신도 안 되고 수능도 최저 맞추기 힘든 학생들이 그냥 쓰는 거니까 저건 큰 의미가 없을 거고, 교과는 폭락할 거예요. 폭락. 지금 4점 몇 대 대학도 있어요. 제 생각엔 최저 맞추고 타 대학으로 이탈하는 거 따지게 되면 이거는 뭐 답이 없을 것 같은데, 교과는 뭐 재작년 느낌? 펑크가 심하게 일어나는 대학들도 있을 것 같고요. 종합은 경쟁력이 큰 변화 없잖아요. 그리고 서류가 워낙 또 엉망이에요. 그 기준은 뭐냐면 AI든 챗GPT든 돌려서 오니까 그냥 멀리서 봤을 때는 화려해 보이는데 실제 찬찬히 읽어보게 되면 별 내용 없는 서류가 너무 많아요. 그런데 뭐 AI나 이렇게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를 해주는 프로그램들은 제 느낌엔 그냥 키워드 카운팅 해가지고 점수를 매기는 것 같거든요. 사정관들 키워드를 평가를 안 해요. 저는 학생들 서류 보게 되면 행특부터 먼저 보거든요. 그걸 보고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머릿속에 그려본 다음에 하나씩 읽어봐요. 얘가 뭐 사춘기가 왔는지, 교사하고 사이가 안 좋은지, 친구들하고 사이가 어떤지, 열심히 했는지 그런 것들을 보는 건데 그게 키워드로 평가가 안 되거든요. 어찌됐건 서류는 작년보다 더 안 좋은 학생들이 많을 것이고 1단계 통과한 다음에 면접으로 많이 갈릴 거예요. 종합이라는 건 내신 스펙트럼이 큰 의미는 없긴 하겠지만 면접에서 갈릴 거라서 작년보다 50% 컷과 70% 컷의 편차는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. 자, 황금 돼지띠 해 수시 경쟁률하고 입시결과 예상했고 정시에 어떤 분위기가 일어날 것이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. 데이터는 좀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시고 입시에서 절대 공포감을 갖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